안녕하세요. 봄앤가을TV의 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 쭉쭉인양을 한번 뜯어보는 게 아니라 잘라보려고 하는데요. 얘가 산지 오래됐고 많이 만졌으니까 이제 한번 하려고 합니다. 얘는 제가 다른 분 영상을 봤는데 손에 좀 많이 묻더라고요. 안에 들어있는 게. 그래서 저는 소다를 넣으려고 소다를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럼 뜯어볼게요. 잘 안 잘려요. 이 가위가. 잘렸네. 이게 손에 많이 안 붙네? 다른 영상에서는 붙던데 겨울이어서 굳었나봐요. 우와. 모양 채로 나왔는데? 뭐지, 제가 그러면은 소다를 준비한 이유가 잘 끊겨요, 게다가. 우와. 그리고 제가 영상이 아주 밀렸죠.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안 올려요, 계속. 얘는 조금 업글을 시키면은 좋은 액접이 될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제가 영상을 끝내고 바로 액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못 만들지만 그래도 얘가 좀 딱딱하네요. 제가 다른 분 영상을 아주 한 달 전? 두 달 전? 그때 봤거든요. 그때 봤을 때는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. 어쨌든 요런 딱딱함. 얘는 그냥 아주 깨끗하게 빠져나왔어요. 액점으로 만들어가지고 영상 찍도록 할게요. 자, 아주 느낌이 좋지만 살짝 끊겨요. 네, 그러면은 안녕. 뿅.